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최근 온타리오주 정부의 부동산 안정화 대책과 새 예산안 발표 이후 많은 분들이 경제 전망에 대한 우려와 희망 등 엇갈리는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재정 전문가 테드진 씨를 모시고 게을러야 돈 버는 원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미래 대비 재테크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아주 재밌어요.
네.
<laughs> 네, 제가 오프닝에도 아까 설명을 드렸었는데 최근이었죠. 4월 20일에 그 새 예산안도 발표가 됐었고 부동산 안정화 대책을 한 16가지 항목에 대해서 발표가 났었는데 실제로 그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어떤가요? 분위기는?
네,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죠.
네.
온타리오 Fair Housing Plan이라 그래서 이제 주택시장 안정화 조치들이 발표가 됐는데요.
네.
뭐 실제로 쿨 다운이 되는 측면들이 좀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
뭐 그런 이유로 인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는 상황이 그 희망적인 상황이 지금 되고 있기도 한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아, 그래요?
좀 적극적인 구매자분들한테는 어떤 면에서 이제 기회가 찾아오냐고 하면요.
어떤 면에서 그렇죠?
저희가 건설회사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할 때도 이제 야, 지금 분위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이제 너무 이렇게 분양가 세게 하지 맙시다 우리 <laughs> 막 이렇게 좀 대화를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긴 측면도 있고요.
네. 아, 그렇겠네요.
또 모기지가 또 좀 더 강화되는 추세로 가다 보니까 이제 그 바이어들이 조금 이제 위축되는 모습들도 보이고 하는 속에서 그 이제 건설회사들도 그런 거를 아무래도 생각을 하겠죠.
네. 그렇죠.
예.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거는 이제 주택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제 많은 바이어들이 그 콘도 분양시장 쪽으로 또 몰리는 측면도 있어요.
콘도 쪽으로. 네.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관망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쩌면 우리가 좀 더 그 적극적으로 그 관심을 가지시는 구매자분들한테는 기회가 올 수도 있다는 어떤 희망적인 뉴스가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게을러야 돈을 벌고 또 부자가 된다예요. 참 재미있는 말이거든요. 사실 저희가 상식적으로 알 때는 뭐 진짜 일찍 일어난 새가 뭐 벌레도 뭐 좀 부지런해야 돈을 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당히 좀 아이러니하게 지금 다른 말씀을 각도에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건 어떤 의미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뭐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들 이구동성으로 뭐 부지런해야 된다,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잠도 덜 자야 되고 뭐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렇지만 어떤 이 투자, 재테크를 하는 측면에서는요, 오히려 게을러야지 돈을 버는 그런 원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요.
네. 네, 사뭇 기대가 됩니다.
예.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laughs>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좀 이해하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기 쉽게 실제 사례들을 한번 좀 들어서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제 사례를 <laughs> 제 개인적인, 예, 제 본인의 직접 그 경험한 사례를 한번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본인, 네네. 아, 예. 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어떤 뭐 준비된 바이어들을 모아서 buying power를 키워서 income property 그 콘도 유닛들을 도심권의 그 콘도 유닛들을 대량으로 이제 좀 좋은 조건으로 매입을 해서 우리 property management 팀에서 관리도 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시작되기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그 소유하고 있었던 우리 그 콘도 유닛 한 채가 있었어요.
네. 네. 저렴한 가격에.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말씀하시는 거.
그렇죠. 토론토 이제 다운타운이죠.
네. 네.
근데 그 콘도 유닛이 제 나름대로는 이제 아, 열심히 해야 그 부지런한 그 새가 이제 일찍 일어나는 <laughs> 새가 뭐 이제 그런, 예, 그런 표현처럼 열심히 해서 조금 이제 아껴보자 이런 차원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했던 건데, 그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
네. 먹이를. 네. <laughs> 네.
그 이제 세입자들이 주로 이제 민원을 많이 그 전화가 옵니다.
네.
예, 뭐 이거 고쳐달라, 저거 고쳐달라, 뭘 사정을 봐달라 이런 전화들이 오면 그걸 제가 일일이 다 뭐 그 답변을 하고 하다가 처음에는 이제 적극적으로 그 좀 아끼는 맛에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는 어떤 계기가 한 가지 오더라고요.
네. 어떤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그 이제 저는 본업이 있잖아요. 그래서 본업 이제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이제 바쁜 와중에 전화가 걸려와서 이제 세탁기가 고장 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네.
세탁기가 고장 나서 자기는 세탁기 없이는 단 하루도 생존이 불가능하니까 오늘 당장, 예, 고쳐달라는 거예요.
급하게 말씀을 하셨군요. 네.
그래서 난 사무실에서 일하느라고 바쁜데 뭐 그래도 사정이 그러니까는 어쩔 수 없이 내가 한번 알아보겠다 하면서 여기저기 이제 수소문을 하고 이랬었는데 그 고치러 당장 출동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쵸.
네.
특히 여기선 더 힘들죠.
네네.
네.
그래서 그랬는데도 계속 이제 막 안달복달 하면서 고쳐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제 만사를 제치고 그 수배를 해서 근데 한 분을 찾았어요.
네.
근데 그분을 찾았는데 그분이 뭐 교통편도 애매하고 이러면서 자기가 가기는 힘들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사를 제끼고 퇴근하자마자 그분을 제 차에 모시고 그 트래픽을 뚫고 이제 다운타운에 가서 이제 세탁기를 막 고쳐주고 이랬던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짜증이 확 밀려오더라고요.
당연하죠. 근데 사실 보통 그런 경우에는 꼭 그날 꼭 가서 물론 이제 그분의 편의를 봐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지만 그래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laughs> 예. 예.
뭐 좀 기다려서 지금 사정이 이만저만하니 사람을 구할 수도 없고 뭐 내일 가겠다 내지는 뭐 주말에 이용해서 가겠다 그러실 수도 있었을 텐데 굳이 그날 또 가셨던 이유라든가 결국엔 나중엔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네, 그날 이제 뭐 제가 그 솔루션을 찾지 못했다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를 했을 수밖에 없었겠지만, 이제 서로 이렇게 뭐 관계도 있고 또 이제 제가 성질도 급한 측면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해결을 하면은 내일부터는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일이잖아요.
네. 음.
근데 오늘 해결을 못하면 또 내일도 신경 써야 되고 모레도 신경 써야 되고 이러니까 이제 에이 그냥 오늘 해달라고 하니까 고쳐주자 하면서 이제 그 팔을 걷고 나섰던 거죠.
맞아요.
그랬는데 결과는 그 일 때문에 아 이거 뭐 이 내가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laughs> 요 스트레스가 참 그 가치가 과연 있는가 이제 그런 판단이 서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팔아버렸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에이 뭐 팔자 해서 이제 그 유닛을 팔아버렸는데 지금 생각해서 돌이켜서 보니까 그거를 내가 그렇게 혼자서 스스로 관리를 할 게 아니라 그 돈 비용 조금 들더라도 관리를 맡겼더라면 그러면 팔지 않고 가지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 유닛을? 예. 음.
그 전화를 제가 안 받고 관리해주는 쪽에서 그 민원을 해결을 해줬을 텐데 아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으면은 엄청나게 지금 <laughs> 예, 괜찮았을 텐데.
네. 뭐 결국에는 뭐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그러니까 작은 거를 쫓아서 인제 해결을 하시다 보니까 큰 거를 놓친 그런 격이 됐네요.
그래서
제 말이 네, 그런 말이 맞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 그 얘기 외에 또 다른 사례들을 좀 한번 들어봐 주세요. 뭐 그거 말고도 많은 경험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그래서 첫 번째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그 관리는 맡기는 게 상책이다.
네. 네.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 맡기는 게 상책이다. 그래서 그 좀 저렴한 비용에 좀 괜찮은 서비스를 갖춘 그런 property 관리 회사를 이제 찾는 정도의 수고는 하셔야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관리를 맡기면은 그런 이제 그 재테크를 하는데 오히려 내가 조금은 이제 게을러지지만 좀 더 큰 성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면들이 있을 것 같고요.
음.
두 번째 사례가 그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말자.
네.
아까 말씀하신 이제 그 사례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이후에 이런 이제 그 월세 렌탈 유닛들 이제 관리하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지금 하면서 저희 그 property management 회사에서 그 PDI라고 저희가 지난 시간에 다뤘던 내용이 있죠.
네. 네.
그거를 대행을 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PDI를 하면서 이제 그 생긴 사례들이 좀 있고요.
네, 네. 네. 사실 지금 PDI 말씀하셨는데 예전에 이제 저는 이제 쭉 진행을 해 오면서 저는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아직 뭐 지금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PDI라는 게 결국에 저 발음도 어려운데 Pre-Delivery Inspection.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미리 다 이제 inspection을 받아두라는 게 그런 말씀이셨잖아요. 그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입주를 하기 전에 그 유닛이 완성돼서 키를 받아서 그 유닛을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전에 뭐 좀 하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뭐 안전모 쓰고 그 이제 클립보드 체크리스트 체크해가면서 여기저기 마스킹 테이프 붙여가면서 그 사전에 inspection을 해서 하자가 발견이 되면 그걸 체크하면은 이제 건설회사에서 고쳐주도록 하는 게 있고요.
네. 맞아요. 직접. 음.
저희 그 property manager 분들이 그 PDI를 그 진행을 하실 경우에 follow-up도 해드리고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간혹 가다가 그 뭐 그 유닛 오너분께서 내가 세를 놓으면 또 그 유닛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PDI 때 한번 그 내 유닛을 한번 보고 싶다.
그렇죠.
이래서 참관인 혹은 옵저버 형태로 이렇게 참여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네.
그때 이렇게 그 테이프로 여기저기 스크래치 난 데도 붙이고 이렇게 뭐 물은 제대로 나오나 세탁기는 제대로 되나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보는 거죠.
음. 네. 그러면 그렇게 체크를 다 해서 '아, 여기는 좀 보수를 해야 되겠다.'
네.
보수 공사에 대한 요청을 하면 건설 회사 측에서는 어떤 반응인가요?
네. 네, 그 건설회사 측에서 그 이제 보통 빨리 안 고쳐줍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예? 빨리 고쳐주는 경우는 뭐냐면, 저희가 예를 들어서 그 유닛에 사람이 거주하기에 꼭 필수적인 항목들, 뭐 세탁기가 없다든지, 뭐 작동이 안 된다든지, 문이 안 열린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빨리 고칠 수 있도록 이제 계속 그 요청을 하고 다그치고 이렇게 해서 뭐 그 사람이 입주하기 전에 아니면 입주 바로 직후라든지 이렇게 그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하는데요.
네. 음.
근데 소소한 마모들 있잖아요. 바닥에 뭐 스크래치가 좀 났다든지 막 이런 것들은요.
음.
그 사실은 그렇게 빨리 고쳐주진 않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유닛 오너의 입장에서는 이제 세입자가 아니라 오너 입장에서는 뭐 그런 작은 스크래치 하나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사실 마음 막 쓰리고 아프거든요. <laughs> 네.
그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왠지 내 건데, 내 소유물인데 뭔가 관리를 잘못해서 사용을 잘못해서 뭔가 데미지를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일단 지금은 이제 누가 들어가서 살기 전에 얘기고요.
그렇죠.
완전히 brand new unit인데 거기에 이제 바닥에 스크래치가 났든지 벽에 조금 스크래치가 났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observer로 오셨다가 그거를 이제 보셨는데 그게 막 꿈속에 나타나시는 건지 <laughs> 그것 때문에 이제 안절부절 못 하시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음. 네.
그러면서 저희 그 property manager, 우리 property management 팀에 수시로 전화가 오셔서 이제 안절부절 못 하시고 그게 좀 고쳐졌느냐 막 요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게 바람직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네.
예.
결국엔 유닛 오너들의 입장에서는 좀 작은 거에, 계속 지금 반복되고 있는 얘기지만 작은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라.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조금 게을러져라. 이제 일맥상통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누가 세입자가 들어가서 살 유닛이잖아요.
네.
내가 비워놓고 이렇게 모셔놓을 유닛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세입자가 들어가 살면은 한 서너 달 살면 그거보다 스크래치 더 많이 생겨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더한 스크래치들 생기고 벽에 막 더 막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도 생기고 이러기 때문에 사람이 살다 보면은 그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근데 그거 조그만 거 하나를 가지고 연연해하고 그 안절부절 못 하시고 이러다 보면요, 결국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범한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그 배를 가르는 그 실수를 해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게 되면은 그 스트레스 때문에 유닛을 팔아버리시거나 아니면은 그 좀 내가 그 늘려야 되는데 마음 놓고 늘리지 못하거나 이런 우를 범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소탐대실하지 말자.
네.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말자.
네.
그냥 그 안 보시는 게 상책일 수도 있어요. PDI 안 오시면은 <laughs> 그게 안 보이잖아요. 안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문인들이나 이제 관리를 하는 분들한테 이제 일임을 해서 그분들이 알아서 처리해 주기를 좀 바라면, 네, 어떻게 생각하면 좀 정신적으로는 건강하고 좀 편한 입장이 될 수도 있겠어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좀 렌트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싶어요.
네.
그 렌트비, 저희가 사실은 이제 임대 수익형이라는 건 결국에는 임대, 남한테 세를 준다는 얘기인데, 그 렌트비를 측정을 할 때 보면, 아, 왜 시세보다 주변에 있는 같은 그 스퀘어 피트 규모보다 좀 싸게 내는 것 같으면 손해 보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네.
네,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실제로는?
네, 그런 저희 그 회원분들, 유닛 오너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네.
아니, 왜 내 유닛은 지금 내가 MLS에 들어가 보니까, 인터넷에 보니까 그 뭐 지금 한 2,500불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내 거는 2,300불밖에 못 받았나요?
맞아요.
뭐 2,100불밖에 못 받았나요? 이렇게 그 이제 좀 이렇게 좀 불만족스러운 경우들도 있었는데, 그 세 번째, 이제 두 번째는 작은 것에 연연하지 말자였었거든요.
네. 네.
세 번째는 렌트비, 그러니까 월세는 복불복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예, 그 복불복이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그 인터넷에 떠 있는 그 이제 그 수치들은요, 말 그대로 호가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그 유닛 오너가 받기를 원하는 가격이고요.
네. 네.
실제로 세입자를 들이는 과정에서 보면은 그 호가보다는 조금 낮아질 수 있는 거고요.
조금 낮아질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그 소유하고 있는 유닛의 입주 시점이 왔어요. 그래서 PDI도 끝나고 키도 받고 세를 놓는데, 그때 때마침 내 주변에 많은 유닛들이 매물로 나왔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럴 때는 남들보다 내가 조금 더 저렴하게 그 월세를 책정을 해야지 그 유닛이 좀 빨리 나가겠죠.
그렇죠. 경쟁력이 있겠네요.
그리고 또 어떨 때는 또 내가 유닛을 키를 받아가지고 세를 놓는데 그 동네에 몇 개 안 나왔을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럴 때는 좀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렌트비를 100불, 200불 덜 받고 더 받고 이거보다는 우리가 그 패시브 인컴 전략 자체가 그 뭐 씨 뿌려두고 기다리는 마인드.
네네.
렌트비 100불, 200불 차이는 사실은 큰 게 아니거든요. 진짜 큰 거는 남이 내 빚을 갚아주는 모델.
그렇죠.
그러니까 그 모기지 원금이 갚아주고 또 위에선 시세가 올라가고,
그렇죠. 나중에 이제 시세 차익까지 네, 바라볼 수가 있고요.
예, 그런 어떤, 그래서 나중에 미래를 대비하고 노후의 어떤 그 현금 흐름을 만들고 이제 요러는 차원에서 그 노후의 비밀 언덕을 좀 만들어 놓자, 요러는 전략인데, 그런 이제 작은 거, 렌트비 내가 왜 100불 덜 받았을까, 막 요런 것 때문에 밤잠 못 주무시고 이러면은요, 그것도 올바르진 않다라는 거죠.
네. 사실 일리가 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제 뭐 의미는 같지만 좀 다른 표현이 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이제 나무를 보지 말고 그 바깥에 있는 넓은 숲을 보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네요. 아닌가요? <laughs>
네, 그렇죠. 이제 큰 그림을 보자.
네, 맞아요. Big picture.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뭐 우스갯소리 같지만 재밌는 표현 한 가지가 있어요.
네.
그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다.
아, 한계가 없고, 예예.
한계가 없다. 그러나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
어떤 limitation이 없고, 예.
이런 <laughs> 표현이 있습니다.
잠깐 발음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계가 없고, limitation이 없고, 이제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는 건 결국에는 해놓은 게 없다.
네. 그러니까 뭘 못하는 거죠.
그 얘기인가요?
예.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면 그 뭐 얘기를 했던 부분이기도 한 것 같은데, 성공하신 분들 그리고 뭐 부자가 되신 분들, 여유 있으신 분들 보면은요, 되게 포지티브 하세요.
<laughs>
예? 그래서 매사에 긍정적으로 보고 그 이제 표정도 밝으세요.
맞아요.
근데 좀 그 예전에 말씀드린 좌뇌형, 우뇌형 있죠? 그 좌뇌형이 좀 심하신 분들은 좀 매사에 좀 걱정도 많으시고, 요건 요래서 안 되고 저게 자꾸 뭐 내 마음에 걸리고 막 이러면서 표정도 어두우시고, 그러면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도 좀 떠나게 되고, 뭐 이제 별로 이제 나중에는 결과물이 없고 후회만 남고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인드 자체를 좀 포지티브하게 오른쪽 뇌를 많이 좀 살리는 형태로 그 일상생활에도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 재테크에도 성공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음 자세부터 긍정적으로 바꾸다 보면 이제 생활 속에도 어떤 작은 변화들이 긍정적으로 그 효과를 계속 이제 연속적으로 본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네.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게을러야 돈을 벌고 부자가 될 수 있다.
네.
네, 좀 긍정적인 좀 게으름뱅이가 돼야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씨 뿌려놓고 기다리는 마인드. 묻어두고 기다리면 나중에 그게 이제 큰 열매가 돼서 돌아온다.
네.
이런 마인드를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되는 일상생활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우물 안 개구리처럼 순간에 집착하게 됩니다. 매일 매순간 흘러가는 찰나에만 신경 써서 진정 자신이 추구하는 인생의 목표나 진정한 가치를 상실하기 쉬운데요. 건강하고 풍요로운 미래를 위해서 인생 설계의 전체 그림을 놓치지 말고 부분 부분들을 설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메이크업 협찬 미라전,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